짠! 아우, 수완문화체육센터 들어가 볼 거예요. 만나 뵙도록 하죠. 이렇게 수완문화체육센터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신 담당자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산구 시설관리공단에 근무 중인 이선홍이라고 합니다. 수완문화체육센터 지금 운영을 담당하고 있고 제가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수완문화체육센터는 기본 체육센터와 다르게 지금 삼백십일 석 규모의 공연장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오.
공연이라던가 그리고 뭐 콘서트, 예, 그런 것들을 간소하게 할 수 있는 중소형 공연장으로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음향, 조명이 설비돼, 설비가 되어 있어서 지금 대관을 하는 중입니다.
네네. 음. 아. 네. 음. 네네. 네. 아. 혹시 그럼 대관료가 따로 있나요?
대관료가 따로가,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대관료 문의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수완문화체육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그 부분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수완문화체육센터 삼 층 헬스장이 있거든요.
아. 헬스장이 있어요?
예, 예.
아, 네네.
이제 저희가 헬스장을 보유해서 운동을 하실 수 있게끔 지금 이렇게 설비를 갖춰놓고 있고, 현재 시월 달부터는 저희가 요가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라 혹시 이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수완문화체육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 오, 좋다. 음. 네네. 네. 아, 추가적인 비용이 좀 들고 이런가요?
예, 우선 요가도 별도고 헬스장도 이제 별도의 뭐 요금 뭐 달 오만 원씩 해서 이렇게 부과될 수 있게끔 저희가 측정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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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네. 아, 체육센터니까 다른 일반 시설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아마 운영이 될 것 같은 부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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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직 안 들어왔는데 저희가 내년 예산에 반영될 예정인데 브이알이라든가 에이알이 들어와서 체험을 하실 수 있게끔 지금 구와 협의하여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네네. 아, VR 체험 이런 거요?
예.
사실 어른들도 브이알을 더 재밌어 하는데 애들이라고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예. 이 층 같은 경우는 문화 강좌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문화 강좌 같은 경우는 뭐 드론 축구라든가 뭐 오케스트라, 뭐 영어 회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뮤지컬 같은 거를 배울 수 있는 실들이 있습니다.
오, 네. 음. 음. 네. 음. 교육받기 딱 좋다. 뭐 강좌 듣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바둑 강좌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강사님들을 모셔가지고 지금 바로 바둑을 배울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오. 네. 네. 아. 혹시 그럼 이렇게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운영이 되는데 언제 언제 한다라는 그런 날짜나 요일이 정해져 있나요?
예, 지금 저희가 이제 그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수요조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 에어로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 강좌를 설치해달라고 저희한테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에 맞춰서 수요가 어느 정도 있다 하면 바로 선생님을 섭외해서 저희가 문화 강좌를 개설합니다.
네. 네. 아. 아, 음.
저희가 또 이제 여기는 저희가 체육관이 있는데요.
네.
다목적 체육관이라 해가지고 탁구, 배드민턴, 농구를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지금 시설을 해놓습니다.
계시네. 네네. 어.
여기 그럼 운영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 시간은 저희가 이제 그 십삼 시부터 그러니까 밤 열 시 이십이 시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평일에는, 그리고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근데 이제 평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완 초등학교 학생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체육관을 이렇게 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십삼 시까지는 그 학생들이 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매주 첫째 주 일요일하고 셋째 주 일요일은 저희가 이 휴무일이라 저희가 그때는 오셔도 운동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음. 어, 이런 곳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배드민턴도 치고 가족끼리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담당자님께서도 많이 오시나요?
항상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시월부터는 오케스트라나 지금 뮤지컬을 여기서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프로그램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네네.
그 시월부터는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현재 그 스피닝이라던가 에어로빅을 하려고 만들어 놓은 기계입니다.
아. 네. 이야, 이게 또 하나의 지엑스룸인데요?
예, 이것도 이제 프로그램에 들어가는데 추후에는 여기서 이제 스피닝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에어로빅도 하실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아.
지역 주민분들도 많이 모르시고 그러시는데 이 기회를 토대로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저희 수완문화체육센터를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오세요.
<laughs>
<laughs>
또잉 또잉 또잉. 저희는 지금 빛고을 국민체육센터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용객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촬영은 조금 일부 제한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함께 가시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센터 운영 시간 평일 뭐야? 새벽 여섯 시부터요? 수영장 때문에 네, 새벽부터 열어요. 새벽 여섯 시부터 이십일 시, 아홉 시까지 평일에 운영하고, 토요일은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일요일도 저녁 여섯 시, 일요일은 아홉 시부터. 똑같이 그 센터 세 군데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일요일은 휴관입니다. 참고하세요. 온도 체크를 먼저 하고, 네, 삼십육 점 오 도 정상이에요. 이제 이용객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조용히 이동할게요. 오늘 저희 특별히 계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 보시면은 건강 수명 오십육 초, 육십사 초 이렇게 늘고 있죠. 제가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 건강이 좋아지고, 아까 제가 인바디 쟀죠? 제 체지방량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 층은 수영장이, 빛골 국민체육센터의 수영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용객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자료화면으로 저희가 수영장을 띄워드릴 거예요. 띄워졌나요? 자유롭게 회원분들과 그리고 이용하실 수 있으니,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수영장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갈까요? 삼 층에는 헬스장과 지엑스룸, 운동을 할 수 있는 지엑스룸, 요가 이런 것들도 가능한 그 지엑스룸 아시죠? 그리고 오, 태권도 하시는 것 같아요. 태권도. 힘찬 기합과 함께. 저도 막년에 태권도를 좀 했었거든요. 제가 나름 일 단.
아이고, 무서워라.
삼 층에는 VR, AR 체험실이 따로 있어요. 가볼까요?
모기 잡는 거하고 다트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동물 하는 거 이제 농구, 야구, 축구 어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거든요.
동물 잡기, 응. 농구, 야구, 축구. 어. 네, 이거를 에이알이라고 하나요?
네, 이건 에이알이에요.
이건 AR.
네, 이제 어린애들이 체험하기에는 딱 적당한 거죠.
아, 네. 어린 친구들이 체험을 하기에는 적당한 AR 여섯 가지 이렇게 있고, 그럼 여섯 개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네, 여섯 가지 게임이 있는 거예요. 네, 다 할 수 있어요.
아, 추천해 주세요. 뭐 먼저 할까요, 저희?
어, 처음부터 모기 잡는 것부터 하실래요?
아, 그럴까요? 모기를 잡아라. 제가 모기를 잡아라 할게요, 그러면.
대결도 있고 그냥 혼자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아무래도 대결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모기 잡듯이 이렇게 점수 거든요.
<laughs> 네. 어, 네. 오, 신기해, 신기해. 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와. 아니, 이게 인식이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요. 저는 처음인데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던지면 되나요?
네.
저 점수가 영이 돼야지 이기는 거예요.
아, 오, 시간이 되게 빨리 가네요?
똑같은 이 모양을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아,
여기 여기 나오는 거.
아, 오, 이겼나요?
네.
우! 어우, 자, 이십 초. 아, 잠깐만. 아.
그 인성 문제 있어?
뭐야?
개인주의야.
오! 미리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게임하면 안 돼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우! 야호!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AR 체험 한번 해봤고요. 그럼 이제 네, 브이알로 가시죠. 요거는 어떤 게임이죠?
이거는 이제 VR 고글 쓰고 이제 직접 그 좀비도 잡을 수 있고
네. 오.
저희가 그 요즘 코로나 시기 때문에 그래서
아, 네네. 완벽 방역이네요?
걸어지나요, 선생님?
아니요? 아, 되네요.
네, 그러시면 이제 움직이게요, 살짝.
아, 네, 잘하고 계셔요. 네.
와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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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네, 네, 네. 아니요, 기다렸다가.
오! 와. 제가 체험해봤는데 와, 진짜 대박입니다. 땀, 땀 대박. 이게 남녀노소 나이가 있으신 분도, 우리 어린 친구들도 와서 VR 그리고 옆에 있는 아까 체험했던 AR 와서 한 번씩 꼭 체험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 유일하게 또 빛골 여기 국민체육센터에만 있기 때문에 여기 하남 그 주변에 사시는 분들께서는 오셔서 꼭 한 번씩, 무료니까 무료니까 꼭 한 번씩 체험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What the fuck? 이번엔 마지막 사 층 올라가 볼게요. 체육센터면 말 그대로 체육관이 있어야겠죠. 바로 거기가 여기 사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쪽에 지금 배드민턴 치고 그리고 뭐 배구나 아니면 다목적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언제든지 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탈의실, 샤워실 이런 구비도 다 돼 있으니까 오셔서 운동하시면 땀 흘리잖아요. 땀 흘리면 샤워를 해야지. 탈의실, 샤워실 있어. 얼마나 좋아. 언제든지 오세요. 가겠습니다. 슈. 됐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는 이제 건강 강좌실. 여기서 이제 문화 프로그램이나 요가, 다이어트 댄스 이런 것들 강좌가 열리고 있다고 하니까요. 저기 시설관리공단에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원한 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자, 여기 빛골 국민체육센터 왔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또
건강해졌어요.
건강해졌어요? 뭘 했는데 건강해지죠?
배드민턴.
배드민턴. 배드민턴 이렇게 안 쳤는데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칠 월간광산구 저희가 체육시설편, 체육센터편 세 곳, 세 장소를 돌아봤는데요. 첫 번째 첨단 다목적 체육센터, 두 번째 수완 문화체육센터, 세 번째 여기 빛골 국민체육센터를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각각마다 특색이 또 있고, 그리고 많은 주민들, 많은 국민분들께서도 그쪽에 이런 문화 공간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한 홍보 목적으로 저희가 영상을 저희가 촬영을 했었고요. 어, 정말 다양하게 각각 특색마다 다 다르게 있으니까 꼭 한번 가셔가지고 참여해 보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월간광산구 앞으로도 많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에피소드 팔은 별밤미술관으로 찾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